심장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 자, 첫 번째, 자꾸 눈이 흐려져요. 지금까지 우리는 이걸 간으로 보고 있었어. 아니야, 잘못됐다. 잘못된 접근법이야. 자, 눈이 흐려지고 눈이 뿌얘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눈이 뿌얘지고 한다는, 눈이 사물이 정확히 안 보인다는 얘기는 저거 심장하고 100% 관계가 있어요. 그리고 머리가 두통이 생기고 머리가 맑지를 않아. 자, 심장에서 피를 쏘잖아. 그 쏘는 피를 보고서 뭐라고 해요? 이걸 이 피를 보고 적혈구라고 하잖아. 적혈구가 눈으로 정확하게 안 간다는 얘기잖아. 적혈구가 머리로 정확하게 안 간다는 얘기잖아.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머리가 띵하고 타이레놀이라든가 펜잘 같은 걸 자꾸 먹어야 되고, 네? 머리가 맑지가 않고 머리가 맑은 현상이 없어. 그리고 머리가 띵해. 그리고 머리가 뭐가 잔뜩 끼어 있는 것 같고 자꾸 기억력이 사라지고, 요게 다 심장하고 관계되는 것들이야. 그러면은 이런 현상을 내가 알았으면은 이거를 알았으니까 해법만 찾으면 되잖아. 해법만. 자, 다시 보세요. 심장이 우리 온몸 모세혈관 끝에까지, 손끝, 머리끝, 발끝까지 뭐를 보내주냐면 피를 보내줘. 적혈구를 보내줘. 보내주니까 얘가 뭐를 공급해 주는 거야? 산소하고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산소하고 영양분을 다 공급을 제대로 못 해주니까 심장의 힘이 약하든가 해가지고 또는 부정확하게 뛰고 부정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정확하게 몸 곳곳에 머리끝, 손끝, 발끝에다 전달해줘야 되는데, 어? 손등 무좀이 있네? 일로 뭐가 안 가고 있는 거야? 피가 안 가고 있지. 그럼 피가 잘 안 가는 이유는 안 먹어서 그러잖아. 잘 먹어주면 되는데 잘 못 먹었잖아. 영양가에 풍부한 걸 먹어줬는데 자꾸 라면 먹었잖아. 어? 자꾸 과자 먹었잖아. 그러니까는 영양분이 골고루 안 가는 거야. 내가 먹은 음식이 좋은 음식이면은 이렇게 산소도 잘 보낼 것이고 영양분도 아주 양질의 영양분을 공급해 줄 텐데, 내가 먹은 음식이 맨날 라면에다가 어? 또 과자 부스러기에다가 담배에다가 술 먹고 그러면 손톱에 무좀 생겨 안 생겨?
생겨.
발톱에 무좀 생겨 안 생겨? 아, 영양 부조화. 그거는 적혈구가 골고루 공급을 해준다 칠지라도 영양 부조화로 인해 가지고 영양 불충분으로 인해 가지고 발생할 거야. 근데 근본적인 문제는 피의 문제로 보자. 적혈구의 문제로 보자. 심장이 적혈구를 쏴줘. 그러면 산소하고 영양분을 몸 곳곳 모세혈관 끝에까지 다 전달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는 자, 손 좀 이렇게 해봐요. 제 손 어때? 네?
따시네요.
어이구, 우리 사모님 손 이렇게 따뜻해. 이렇게 따뜻해. 이분은 저보다 더 따뜻해요. 자, 저는 우리 사모님에 비해서 제가 손이 따뜻하잖아. 네? 자, 따뜻하다는 얘기는 심장에서 잘 보내주고 있다는 거야. 그렇죠? 근데 잘 보내주고 있는데, 그런데 눈이 자꾸 흐려져요. 눈이 맑지가 않아요. 눈이 개운치가 않아요. 사물이 뿌옇게 보여요. 그리고 머리가 맑지 않고 띵하고 항상 피자 같은 걸 먹어야 돼요. 이게 심장에서 피를 일로 못 보내주고 있는 거야. 못 보내주니까는 뭐가? 산소가 공급이, 뇌로 오는 산소가 공급이 부족해지는 거야. 이해가셨죠?
네.
그랬을 때 뇌로 오는 산소를 충분하게 해주기 위해서는 어떤 해법을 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뇌로 산소가 충분히 못 오니까는 이제 뇌 쪽의 문제, 파킨슨이라든가 또는 뇌경색, 뇌출혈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해요. 근데 그거 발생하기 전에 반드시 몸에다 막 신호를 주거든. 막 신호를 줘요. 신호를 주는데 그 신호를 에 이러다 말겠지 하고 넘겨버리거든. 이러다 말겠지 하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아, 머리가 자꾸 안 그랬었는데 갑자기 머리가 뜨끔뜨끔하고, 지난번에 어떤 분 같은 경우는 누가 여기를 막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아. 이제 풍이 오고 있는 거야. 풍이 오면서 어떨 때는 번개치듯이 갑자기 여기서 누가 빡 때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 번개치듯이. 어떨 때 힘이 싹 다 빠져나가고. 그러면 거의 오고 있는 거거든. 예? 그러면 어디로? 뇌로. 뭐를? 산소를 잘 공급시켜주면 되는 거야. 이해가셨죠?
네.
그거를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누가 머리를 치는 것 같다. 그리고 눈이 갑자기 사물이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인다. 그러면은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지 않아서. 어디로? 뇌로. 이해가셨죠? 그러면 이제 나왔네. 뇌로 충분히 산소가 공급되면은 눈 잘 보여요, 안 보여요? 머리 맑아요, 안 맑아요? 머리는 너무너무 맑아지고 눈은 너무너무 잘 보이게 될 것이고, 거기하고 관계되는 것이 첫 번째 3초 경락이라고 하는 거예요.
3초.
심포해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저는 얘를 더 우선, 얘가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 3초가 정말 많은 생각을 했어. 왜 도대체 3초를 이렇게 관리를 해주게 되면은 저렇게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잘 보이고 하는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 있는 분들을 제가 장난 삼아서 딱 3초만 딱 해봐. 그러면 하나같이 이구동성을 하는 얘기가 눈이 너무나 맑아졌어. 안 보이던 글씨가 보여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의 원인은
3초.
3초가 아니고 산소가 이쪽으로 충분히 안 와서.
이런 결론을 내리는 거예요. 제가 많은 것들을 하면서, 자, 어떤 분이 와가지고 저는 막 지금 녹내장 진단을 받았는데 수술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해. 그러면은 지금 녹내장이 옴으로 해가지고 당신이 어디가 불편한데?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저거 시계가 있는 건 알겠는데요. 저 시침하고 분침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시계가 정확히 보이지 않고 저 글자도 안 보여요. 아, 그러면 저게 사물이 뿌옇다는 얘기입니까? 네, 뿌예요. 사물이 정확히 안 보인다는 얘기입니까? 네, 정확히 안 보여요. 그럼 손 이리 줘보세요. 그래서 관충, 액문, 중저, 양지, 외관을 딱 하잖아? 보세요. 어? 시침이 있었네? 어? 분침이 있었네? 어, 저거 시계네? 어? 시계 테두리가 주황색이네? 하얀색이네? 이거를 딱 구분한단 말이야. 숱하게 그런 것들을 옆에서 지켜보셨을까? 계속. 나는 계속 돈을 까먹는데 계속 까먹으면서 나는 그걸 보는 거야. 돈 까먹는 게 중요한 거 아니야. 어? 이것 봐라. A가 그러더니 B도 그렇고 C도 그렇고 녹내장도 그렇고 백내장도 그렇고 황반변성도 그렇고 이구동성으로 3초를 딱 손봐주게 되면 똑같이 하니까 머리가 너무 맑아요. 눈이 너무나 맑아요. 이야, 3초를 손을 봐주게 되면은 당연히 눈이 맑아지는구나 하는 결론에 도달하는 거예요. 당연히 머리가 맑아지는 거구나. 그러니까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맑아졌다는 이야기는, 눈이 잘 보인다는 이야기는 눈이나 머리로 뿐만 아니라 귀까지. 우리는 머리만 보면 안 돼. 눈, 귀, 머리, 코 다 해당된다고 봐야 돼. 여기로 산소가 막 공급이 되니까 머리가 너무나 맑아지는 거야. 눈이 너무나 맑아지는 거야. 이것 봐라. 그래? 3초를 했더니 저렇게 눈이 맑아져. 그러니까는 이제 녹내장 수술하려고 뭐 날짜 잡아본 분이, 아, 나 수술 안 할 거야. 이 정도면 나 수술 안 할 거야. 그러면 제가 관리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 테니까 관리 이렇게 3초 하세요. 그런 다음에 발 꺼내세요. 해가지고 어디를 손봐주냐면은 비장하고 위장을 딱 손봐. 그러면요, 시침, 분침이 아니라 초침까지 봐. 멀리에 있는 시계에 시침도 구분할 줄 알고 분침도 구분할 줄 알고 초침까지 봐. 그러면 제가 물어보지. 수술할 거야, 안 할 거야? 어, 안 합니다. 나 녹내장 수술 안 해. 나 백내장 수술 안 해. 수술이 답이라면, 응? 그게 답이라면 해야 되겠지만, 저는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눈으로, 머리로 뭐를 올려주자?
산소.
산소를 충분하게 올려주자. 산소가 충분하게 올려지게 되면은 근본적으로 치료가 될 것이다. 이건 근본적이다. 혈이 막혀가지고, 자, 눈으로 올라가는 모세혈관이 막혀서 눈이 잘 안 보이는 거잖아.
귀로 들어가는, 귀로 가는 모세혈관이 막혀서 내가 하는 말을 잘 구분을 못하고 잘 알아듣지 못하는 거잖아. 맞아요?
맞아요.
눈으로 가는 모세혈관, 귀로 가는 모세혈관, 머리 끝으로 가는 모세혈관이 막혀가지고 이렇게 눈과 머리가 맑지 않아. 그래서 산소 부족 문제가 발생을 하고 순간적으로 정신이 딱 끊겨가지고 넘어지는데 자기가 넘어지는 걸 몰라. 정신을 잃어 기절한 거야. 왜 기절했어? 적혈구가 정확하게 안 올라주는 거야. 1분에 50번이면 50번, 50번 정확하게 탁탁탁 와줘야 되는데 이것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는 얘가 50분 오다가 45분 오다가 기분 안 좋으면 40분 와버려. 그럼 나는 순간적으로 졸도를 해버려. 문제는 졸도를 할 때 뒤로 넘어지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이해가셨죠? 그러면 그런 현상이 나이를 먹으면 올 확률이 높아져, 낮아져? 높아지니까 막자, 막자, 막아보자. 어디를 관리해서? 3초 관리하는 거 배워가지고 비장, 위장 관리하는 거 배워가지고 이해가시나요?
네.
요 정도만 되게 되면은, 요 정도만 딱 관리해주게 되면 풍 걸려가지고 이렇게 잘 못 걷던 사람이, 이렇게 잘 못 걷던 사람이 딱 3초 해주잖아? 그러면 이게 손이 내려가기 시작해. 이 상태에서 이게 내려가기 시작해. 3초 딱 해주면은 그러니까 나는 해놓고 보는 거야. 보는 거야. 저 손의 각도가 어떻게, 손이 이렇게 됐던 것이 살짝 펴져. 내려가기 시작해. 그러면 자, 이렇게 걷던 사람이 이렇게 막 이렇게 빨라져. 아, 3초가 심장이 맞네. 3초가 분명히 심장에 속하네. 심장에서 심장